이렇게도 죽는다고? 보통 사람들은 불의의 사고를 당하거나 치명적인 병에 걸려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하지만 세상은 넓기에 뜻밖의 사고도 뒤따르기 마련이지. 그 중에서도 정말 듣도 보도 못한 황당한 죽음을 맞이한 9명이 있어. 첫 번째, 스웨덴의 왕 아돌프 프레드릭은 캐비아, 훈제청어, 랍스타, 샴페인을 먹은 뒤 14가지의 디저트를 더 먹다가 지나치게 과식해 소화불량으로 사망했어. 두 번째, 러시아에 살던 28살 남성은 두 명의 여성과 불타는 밤을 보내기 위해 비아그라 한 통을 한 번에 복용했고 비아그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심장 발작으로 사망했어. 세 번째, 허쉬 초콜릿 공장에서 일하던 직원이 초콜릿을 녹이던 탱크에 빠져 사망했어. 네 번째, 인도에 사는 한 남자는 사망한 부인을 화장시키던 중 벌집을 건드리게 됐어. 하지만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장례를 치르다가 수차례 벌에 쏘여 사망했어. 다섯 번째, 캐나다에 사는 한 남자는 자신이 있는 건물의 창문이 얼마나 견고한지 증명하고자 창문으로 돌진했고 창문 틀이 통째로 빠지면서 남성은 창문과 함께 추락해 사망했어. 여섯 번째, 31살의 성도착증인 남성이 자신의 머리에 콘돔을 끼우는 특이한 행동을 벌이다가 다시 빼내지 못해 콘돔에 숨이 막혀 사망했어. 일곱 번째, 한밤중 호수에서 보드를 타던 한 남자가 물에 비친 달의 모습에 반해 다가가 키스를 하려다가 물에 빠져 익사했어. 여덟 번째, 스페인의 한 여성은 50층 건물에서 투신 자살을 했는데 지나가던 한 남성의 머리 위에 떨어지게 되어 둘 다 즉사했어. 마지막 아홉 번째, 웃겨 죽겠다는 말 알지? 그 말처럼 영국의 한 남자가 코미디 연극을 보고 25분 동안 쉬지 않고 웃다가 산소 부족으로 질식사했어. 이처럼 세상은 넓기에 뜻밖의 사고도 일어나기 마련이야. 우리 모두 조심하자고.